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렇죠.
네네.
아, 정말 찬원 씨를 저도 팬 입장에서 함께 이찬원을 외치면서 노래를 듣고 있는데 정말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이찬원의 팬 여러분들 군포 시민의 힘입니까?
그러게요. 정말 우리 군포 시민 여러분들이 이곳 철쭉동산 안에 다 모여 계신 것 같아요.
어, 아니 더 놀라운 사실은요.
네네.
제가 노래 부르시는 중간에 제가 저 뒤에 가서 내빈석을 갔다 왔어요.
네. 네네네.
사실은 다른 지자체에 가면요, 내빈들 특히나 이렇게 뭐 개사, 개식 막 하고 가거든요.
아, 그렇죠. 네네.
다 앉아있어.
야, 내빈분들이.
자, 우리 말 나온 김에 지금 비가 그쳤으니까 내빈 여러분들 다 일어나 보세요. 자, 거기 내빈 여러분들, 우리 시장님을 비롯해서 거기 내빈 여러분들, 저 중국에서도 오셨어.
아, <laughs> 중국에서도 오셨어요?
중국에서도 오시고 일본에서도 오시고, 지금 저분들이 원래 대부분 그냥 가요.
세상에 그렇게 멀리서. 네네. 네네.
더군다나 저 내빈들을 왜 저 뒤에 앉았는지 알아요?
왜요, 왜요?
시민들이 와서 더 앞에서 보라고.
그러니까요.
이런 데입니다.
보통은, 보통은 일반적으로 저희가 이제 행사를 가면 기관장님들을 비롯한 내빈분들이 제일 앞자리에 있는데, 야, 군포시 대단하네요, 정말.
예. 그렇지. 군포는 시민이 우선이야. 예.
그러니까요.
그런데 이렇게 질서정연하게 이찬원 씨 온다고, 찬원 씨 이건 아셔야 돼.
네네.
찬원 씨 온다고 어제 저녁부터 텐트 치고 잤어.
진짜요.
빗속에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기 있는 텐트가 다 사람 잔대야.
<laughs> 세상에 이렇게 반갑게 맞이해 주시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그리고 낮 열두 시부터 줄 서가지고 비를 쫄딱 맞아가면서 여기 앉아 계신 거예요.
세상에. 세상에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예, 찬원 씨 이럴 때는요, 찬원 씨가 정말 노래를 계속 불러줘야 돼.
네네. 그러니까요, 제가 음악으로 여러분들께 보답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노래.